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손택스 제출 방법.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소득분부터 대리기사, 퀵서비스 기사, 캐디 등 용역 제공자에 관한 소득자료가 매월 제출로 변경되었습니다. 대리기사, 퀵서비스 기사, 캐디 등 여덟 개 업종 종사자에게 사업장을 제공하거나 용역을 알선 중개한 사업자는 용역 소득이 발생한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용역 제공자의 소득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대상은 사업장 제공자가 고객과 용역 제공자를 알선 중개하고 용역 제공자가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 후 고객으로부터 직접 대가를 지급받는 소득이 매월 제출 대상이 됩니다. 여덟 개 업종에 종사하더라도 사업자에게 대금을 지급받아 원천징수가 되는 경우에는 간이지급명세서 제출 대상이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손택스를 이용하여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를 제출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손택스 초기 화면 상단에 로그인을 클릭 후 로그인합니다. 만일 회원가입 되어 있지 않은 경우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가입 후 로그인해주세요. 인증서 아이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화면 상단에 신청 제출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복지이음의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정기 제출을 클릭해주세요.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작성을 위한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자동으로 입력된 과세연월 및 제출연월, 사업자 인적사항을 확인해주세요. 세무대리인으로 로그인하신 경우 수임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 인적사항이 자동 조회됩니다. 모든 항목을 확인 후 저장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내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입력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용역 제공자 인적사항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성명을 입력하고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잘못 입력할 경우 제출이 불가하므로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병, 대리운전 등 용역 구분을 선택하고 용역 제공 개시일, 종료일을 입력합니다. 용역 제공 개시일, 종료일의 월은 기속월과 같아야 하며 개시일은 종료일보다 빨라야 합니다.
용역 제공 일수, 용역 제공 횟수를 입력합니다. 용역 제공 일수는 실제로 용역을 제공한 일수를 입력하며 용역 제공 횟수는 용역 제공 기간 동안 실제 제공한 용역 횟수의 합산으로 입력합니다. 용역 제공 대가 금액을 입력합니다. 용역 제공 대가는 용역 제공자의 소득액의 총 합산 금액으로 입력합니다. 위 항목들을 정확히 입력했으면 등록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작성하신 용역 제공 자료 내용이 용역 제공 자료 내용에 추가되고 작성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내역의 삭제 또는 수정이 필요할 경우 체크박스에 체크 후 선택 삭제 또는 선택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추가 입력 버튼을 클릭하여 모든 용역 제공자의 자료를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모든 자료를 입력하였으면 소득자료 작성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소득자료 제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용역 제공자의 자료를 입력하실 때 유의할 사항입니다. 용역 제공자가 동일인이라 하더라도 다른 업종으로 용역을 제공한다면 구분하여 각각의 자료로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작성한 소득 자료를 제출하는 화면입니다. 제출 자료 요약을 확인한 후 이상이 없으면 소득자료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을 완료합니다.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접수증 화면입니다. 상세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상세 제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내역을 조회하는 화면입니다. 제출 연월을 선택한 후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제출한 자료가 조회됩니다. 접수번호를 클릭하면 지급명세서 미리 보기 화면에서 제출하신 자료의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제출자 보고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장 제공자 등의 과세자료 제출 명세서, 손택스 제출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